지지율이 더 많이 나오게 되면 나올수록 주가는 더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디까지나 에코프로비엠의 하반기 실적이라든지 전기차 전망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지금 나오고 있는, 긍정적으로 나오는 데이터들도 결국에는 뭐가 전제가 돼야 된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십이일 월요일 에코프로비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결국에 정답은 실적입니다. 실적이 우선이라는 것, 이제는 실적으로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내일이죠. 내일 광복절 특별 사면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어, 내일 이제 대통령 재가 이후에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가지고 최종 확정될 예정인데 굉장히 중요하죠. 이동채 회장의 이 특별 사면 여부가 주가에 과거에도 그랬지만은 어, 이런 얘기가 나왔었을 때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어, 오늘 같은 경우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러한 기대감인지 오늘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백억대의 순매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외인들과 기관은 전부 다 이제 매도를 진행을 했죠. 어, 이렇다 보니까 오늘 크게 힘을 받지 못한 채 그냥 보합 수준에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다행스러운 거는 그래도 이십일선에 안착을 했다. 이십일선에 안착을 했다. 이거는 이제 내일 만약에 특별 사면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어, 주가는 단기간 내에 빠르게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기적인 부분뿐이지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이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확한 반등 시점을 알고 가야지만이 우리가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돌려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무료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각종 재료나 이슈, 타점, 그리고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는 그런 방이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시작 오 분 전에 미코 바이오메드랑 셀리드랑 자, 각각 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그래서 도합 깔끔하게 오늘도 십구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재료나 이슈, 타점, 그리고 수익까지 전부 다 알차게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소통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비엠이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뭐 아시겠지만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그런 소통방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뭐 금전적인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이런 부분 일절 없기 때문에 부담 같은 거 안 가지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전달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일단은 이 이동채 전 회장이 광복절 특별 사면 이 대상자에 이제 포함이 되었다. 자, 이 소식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주 전체가 지금 주가 반등의 주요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주는 자, 그동안에 이 오너의 부재, 그 다음에 이차전지 업황의 부진으로 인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동채 전 회장의 사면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너 리스크 해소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라든지 혹은 이 저가 매수, 저가 매수세에 대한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오늘 보합권이지만은 소폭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무엇보다도 이십일선에 안착을 하면서 어, 오너에 대한 이 리스크가 이제는 불식되는 것 아니냐. 그러면은 오너가 회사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그런 부분들을 중요시하게 생각하잖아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오늘 무려 백억 가까운 순매수 자금이 유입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이차전지 전부 다 누가 끌고 나갔어요? 결국에는 이 개인들, 개인들이 끌고 나갔었잖아요. 오너 리스크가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되게 되면은 빠른 판단, 빠른 결정, 그리고 특히나 지금 오창에 추가적인 capa를 늘리기 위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지지부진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동채 전 회장이 특별사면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부분들도 빠르게 해결을 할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은 capa 확대를 통해 가지고 이 전기차의 이 chasm 구간을, 그리고 이차전지 업황의 부진을 단숨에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자, 그러한 과감한 결정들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 입장에서는 굉장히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우리가 반길 수 있을 만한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사면이 이뤄진다라고 한다면은 이십일만 원 선까지는 충분히 시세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공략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타점들은 제가 전부 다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 어, 실시간으로 내일은 이제 좀 집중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소통하면서 좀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이 전기차 섹터 전반적으로 좀 실망이 많은 그런 상황이죠. 에코프로 사형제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주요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지금 흐름이 어때요? 굉장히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포스코라든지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포스코 퓨처엠, 엘엔에프 등등등등, 에스케이온도 마찬가지죠. 전부 다 큰 틀에서는 지금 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전기차 캐즘 여파로 인해 가지고 일제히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이러한 약세를 뒷받침하는 건 결국에는 이 실적이잖아요. 어, 수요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어, 실적 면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급감을 하고 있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다가 미국의 대선이 십일월 달에 있죠. 십일월 달에 있는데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재집권을 할 경우에는 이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폐지 가능성까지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단기적 반등은 가능하지만 어, 과거처럼 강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없다? 이거는 조금 불확실하다. 이건 좀 우리가 question mark를 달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 관점에서 정리하실 분들은 어, 내일 굉장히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냐면은, 내가 만약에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은 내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가 백 주면 백 주, 뭐 오십 주면 오십 주, 요렇게 이 정도 정확하게 딱 맞아들이는 수량만 우리가 매수를 한 다음에 내 목표가까지, 단기적 목표가까지 다 올라오게 되면은 내가 원했던 수량만큼, 내가 매수한 수량만큼만 매도를 하시는 이런 방법을 선택하시고요. 아니다, 나는 지금 여기 추가적으로 뭔가 단기적으로 들어갈 생각은 없다라고 하신다면은 대세 반등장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자, 그러려면은 일단은 미국 대선, 미국 대선이 굉장히 지금 혼잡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시간을 좀 두고서 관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트럼프가 지지율이 더 많이 나오게 되면 나올수록 주가는 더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디까지나 에코프로비엠의 하반기 실적이라든지 전기차 전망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지금 나오고 있는, 긍정적으로 나오는 데이터들도 결국에는 뭐가 전제가 돼야 된다? 민주당, 미국의 이 민주당 정부가 유지된다라는 전제 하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가 아니라 다시 민주당의 이 재집권, 민주당의 재집권이 된다라는 이런 전제 하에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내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업황이 좀 개선되고 valuation도 긍정적인 요소 모두 이제 좀 어느 정도 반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해외 경쟁 업체들 대비해 가지고는 아직까지도 지나치게 고평가 수준에 이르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되고요. 만약에 트럼프가 된다라고 하면은 더 강하게 빠질 가능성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재집권을 하면서 결국에는 뭐다? 실적으로 보여줘야지만이 주가는 강하게 치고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십일월까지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 아니죠. 우리는 그동안에 계속해서 총알을 좀 준비를 해놔야죠. 확실하게 추매를 가져가려면. 자, 그래서 팔월달 대박주. 자, 재료나 이슈, 실적 이런 부분들이 확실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부분도 우리가 잡고 가면 정말 좋은 종목인데 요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팔월달 대박 종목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 움직여야지만이, 행동하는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주식처럼, 주식시장처럼 매일매일 매일 우리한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이런 투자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를 확실하게, 확실한 종목으로 잡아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의심을 좀 확신으로 만들어준 이 분기 매출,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정말 획기적으로 늘어나는데요. 자, 국가별, 제품별 수익성이 대폭 확대가 됐는데 특히나 제가 눈여겨봤던 부분은 바로 이 수출 마진이 무려 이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수출 마진을 기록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도 최소 오 년치 이상의 수주 잔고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치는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씩 지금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는 전혀 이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우리가 확실하게 매집을 통해 가지고 강하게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명분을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만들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 종목은 트럼프의 테마주로 확실하게 분류가 되고 있죠. 현재 미국 대선 해리스와 트럼프가 초박빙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이렇게 초박빙으로 접전을 벌이면 벌일수록 관련 테마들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들 많이 보셨죠. 최근에는 해리스 테마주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이죠. 전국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지지율이 오 퍼센트 이상 앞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월 십일 날, 다음 달이죠. 구월 십일 날 뭐가 있다? 구월 십일 날 에이비씨 방송을 통한 티비 토론이 처음 실시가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미리 미리 모아놔야지. 왜? 주가는 미리 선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팔월 대박 종목으로 이 종목을 선택한 이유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중동 사태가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란은 이미 피해 보복을 천명한 상태이고 중동의 확전 위기가 정말 말 그대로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여기에 있어서도 가장 확실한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하마스가 초강경파인 신와르를 이제 새 수장으로 임명을 했어요. 각국에서는 자국민들 철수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흑색 경보를 발령을 해가지고 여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중동에서의 긴장감 고조 혹은 전면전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확실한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강력한 에이아이 규제 법안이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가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통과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 조만간에 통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빅테크 기업들 초비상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수급들이 이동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가장 확실한 게 재건이라든지 방산, 그리고 바이오 섹터로 수급이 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종목은 우리가 잡고 가야 된다. 잡고 가야지만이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이라든지 대응 전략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명이랑 대응 전략을 전부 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공개가 돼버리면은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전부 다 사게 되고 결국에는 우리가 목표한 수익만큼 못 먹고 나올 가능성, 오히려 수급이 꼬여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강프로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아시죠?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수익을 만들어서 기회가 왔을 때, 기회가 왔을 때 강하게 여기서 추매가 들어가 줘야 된다. 뭐 일 대 일 비율 혹은 일 대 이 비율로 해가지고 강하게 들어가 주면은 좋은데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비중은 비중은 올라가면서도 여러분들의 이 평균 단가는 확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을 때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으로 탈출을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지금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확실한 종목을 잡아가지고 우리가 빠르게 빠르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 재료 이슈 타점 그리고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드리는 거 누가 한다고요? 강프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이 주주 소통방, 카톡방 참여 방법 간단하죠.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엠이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도 대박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같은 거 안 가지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강프로가 정말 열심히 채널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버튼 있죠. 따봉 버튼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